안녕하세요. 내일은 제가 이틀 드디어 오프예요. 그래서 서울에 놀러 갈 거예요. 짐 먼저 싸볼게요. 뭐 갈아입을 옷, 큰 가방인데 펼치면 펼칠수록 커져요. 요거는 이렇게 은박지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냉장 보관해야 되는 그런 걸 가지고 올 때 이거 안에는 항상 제가 전기선 같은 거 있죠. 이런 거를 넣어 다녀요. 이렇게 무선 마이크도, 이어팟, 핸드크림하고 거울하고 신용카드하고 유심칩, 여권. 전 여권이 두 개가 있어요. 한 개는 새로 만든 거 옛날 여권인데 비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를 같이 들고 다녀요. 회사 아이디. 회사 아이디를 왜 챙기냐면은 비행기가 혹시 좌석이 만석이 돼요. 그러면은 저희는 점프 시트라고 해서 승무원들이 앉는 좌석이나 기장실 있죠. 거기에 조그만 또 좌석이 또 여유분이 있어요. 이를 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챙겨보는 거예요. 이번에 가는 목적 뭐냐면은 지인분한테 선물 받았는데 날짜가 이달 말까지예요. 마사지권인데 거의 한 삼십만 원 중반까지 금액으로 사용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배낭이 준비가 됐습니다. 지금 새벽 다섯 시 반이에요. 이제 일어나긴 일어났는데 꼭 가야 되는지 싶어요. 출근도 이렇게 빨리 안 하는데 이 시간에 비행기를 타러 가다니. 아, 진짜 아침 일찍이다, 그죠? 오늘은 점프 시트 받았어요. 지금 도착했어요. 지금 시간이 거의 열두 시 삼십 분. 일단 버스 타기 전에 너무 배가 고프니까 출국장으로 가서 밥을 먹으려고요. 제가 환승을 잘못해서 조금 이상한 데 와 있어요. 원래 저희 회사에서는 티켓을 구십 퍼센트만큼 할인해줘요. 근데 지금 삼월 달까지만 운임료를 안 내기 때문에 유류할증료 그리고 공항 이용료 그 부분을 왕복했을 때 약 칠만 원 정도 만들어요. 이틀 동안 쉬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일박 이일로 한국에 놀러 왔는데 오늘은 지금 마사지를 갈 거고요. 또 맛있는 것도 먹고 내일 조금 일찍 점심 전에 다시 홍콩 넘어가려고요. 지금 피부 경락 관리 받으러 왔어요. 약초를 이용해서 얼굴에 팩을 했어요. 그래서 독소를 빼내고 얼굴 축소를 도와준다 하더라고요.
지금 받고 나왔는데 완전히 깜깜해졌어요. 약간 그래도 그 해독? 독, 독소를 빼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런지 약간 예민해서.
Climb maintain flight level two two zero, one thirty-four.
여기 지금 후토마키라고 김밥같이 생긴 건데 엄청 맛있어서 오늘 포장했어요.
어, 들려? 아, 나 친구
지금 친구 집에 가는데 또 버스 잘못 내려가지고. 아.
진짜 깜짝 놀랐네.
그래, 이런 거야 보람아.
장난 아니네.
완전 개크디.
젓갈 갖고 올게.
이게 비교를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어. 장난 아니네, 진짜.
그래, 엄청 커. 이거 완전 맛있어. 내가 근데 부산에서 이런 비슷하게 파는 데 있더라고.
아,
먹어봤는데 이 맛이 안 나오더라.
그래?
짜잔!
따단.
아유, 맛있게 먹어보라마. 너 저번에 여기 가가지고 아, 못 먹었다며. 이거를 해체가 분해해서 먹고 있더라고.
어, 그럼 맛없지.
그럼 안 되지. 근데 그렇지.
한 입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한번 먹어보자.
그래. 아니, <laughs> 들어가?
음! 매워.
응, 음, 음.
근데 음, 가게에서 직접 먹으면 새우 지금도 바삭바삭하고,
그래? 음,
음, 튀김들아 이제 오이 이것도 이거를 그냥 다지는 게 아니고 막 이렇게 칼로 긁는 게 아니고 저며가지고 채 써더라고.
음, 음, 음. 아, 이렇게.
그러니까
음. 턱 다 넣으니까 목구멍에 <laughs> 목젖까지 닿는 것 같아.
처음에 좀 당황스러워.
음, 음, 음.
너무 맛있지? 음. 지금 이 차로 김밥 먹고 나서 치킨, 치킨 먹으러 왔어요. 맛있다. 맛있어? 응. 오, 대박. 오늘은 티켓 바로 받았어요.
지금 아침에 티켓을 조금 빨리 받아서 이렇게 공항 안에 들어왔고요. 원래는 스탠바이를 해서 기다렸다가 거의 비행기 이륙 한 시간 전에 티켓을 받기도 해요. 이번에는 티켓을 조금 빨리 받았어요. 어제 이렇게 jump seat이라 받았어요. 점프, jump seat이 왜 jump seat이냐 하면은 보통 승객들 좌석은 완전히 고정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들이 앉는 좌석은 만약에 비상 상황이 되면 우리 다 탈출하잖아요. 근데 의자가 계속 항상 펴져 있으면은 장애물이 되기 때문에 일어나자마자는 바로 이렇게 이렇게 딱 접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뭐 의자가 뭐 점프한다 이렇게 뭐 승무원 좌석을 jump seat이라고 불러요. 비행기는 만석이지만 승무원들이 개인적으로 여행을 할 때 승무원들만 탈 수 있는 좌석이 있다. 기장들 방을 우리가 cockpit이라고 하거든요. 그 cockpit 안쪽으로 의자가 총 네 개가 있는데 그 의자 중에서 보통은 기장님 두 분이 타시고 그리고 나머지 두 자리 비어 있는 곳은 저희한테 뭐 허락을 해주시면 저희가 앉아서 갈 수 있고, 보통 어떻게 생겼냐면은 앞에 두 자리 그리고 뒤에 두 자리가 있고요. 기장님들 자리는 고정이 되어 있는 좌석이고 뒤에 있는 두 자리는 jump seat이에요. 비행으로 갈 때는 조금 자고 싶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왜 운전하는 사람 옆에서 자기 좀 미안하고 큰 유리 통유리 같이 문이 하나 둘 셋 넷 전체가 다 보이거든요. 구름 위에 있는 그런 느낌. 음, 차이점이 있다면 첫 번째로는 저희 비상시에 쓰는 산소 마스크가 생긴 게 달라요. 승객으로 탔을 때는 이렇게 딱 내려오면 입하고 코만 가리는데 그 기장실에 있는 산소 마스크는 얼굴 전체를 커버하는 그런 걸로 되어 있는데 조금 다르게 생겼고 작동하는 방법도 조금 달라요. 좌석 벨트가 달라요. 좌석 벨트는 어, 보통은 왜 가로로 이렇게 택 하잖아요. 거기는 위에서 아래로 또 옆에서 하는 거 하고 밑에서 위로 완전히 고정을 시킬 수 있게 비행기 창문을 열 수 있어요. 이건 비상 상황 시에 탈출하기 위한 용도로 쓰이는데 어, 뭐 환기하기 위해서 뭐 일반적인 상황에서 창문을 여는 적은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슬슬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Nimada bor, Domodedovoda торговый точка si bor. Uch yuzdan tepasi magazinlar bo'ladi. Chiqarib sotishadi. U yerdan olib kelib, keyin sotishadi.
오후 한 시입니다. 홍콩에 도착했어요. 아이고 힘들어. 이제 짐 정리 넣고. 아, 얼굴에 어제 윤곽 한다고 했는데 더 부은 것 같아. 많이 먹어가지고. 윤곽을 하면 뭐하냐고 이렇게 먹어가지고 또 붓는데. 또 나가요. 지금 저녁에 친구 집에 약속 있어서.